안녕하세요 여러분, 전대건입니다. 오늘 하루 다들 잘들 보내셨는지 모르겠습니다. Hi guys, how's it going? This is Daegun as always. How was your day? I hope you guys had a nice day today, by the way. 오늘 하루 다들 잘들 보내시기를 간절히 바라면서 오늘의 강의도 시작해 볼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Uh, everyone, today is June sixth, which is Memorial, Memorial Day here in Korea. 여러분 오늘 유월 육일이었죠? 유월 육일 현충일이었는데요. Uh, so did you guys put up uh, 태극기, which is Korean national flag, at your door? 그 태극기, 저 Korean national flag, 그 문 앞에다가 잘 게양하셨었죠? 그래서 게양하다라는 동사 put up, put 띄우고 up, put up, put up 자체를 쓰실 수 있다는 거. 그리고 국기 할 때 national flag, F L A G가 되겠죠? 이런 단어 쓸 수 있다는 것도 챙겨가셨으면 좋겠습니다. Actually, uh, you know, this Tuesday, I took part in a Reserve Forces training. 화요일 날, 요번 화요일 날 그 예비군 갔다 왔죠. 그래서 Reserve Forces Training, 말 그대로 좀 이렇게 미리 예비되어 있는 그 군 전력들에서 Reserve Forces Training 이런 단어를 쓰더라고요. 그래서 예비군 훈련, Reserve Forces Training에 took part in, 즉 말 그대로 참여하고 왔었는데요. Uh, it was really hot. It was scorching hot that day, but I did it. So it makes me proud of myself. 그래서 정말 더럽게 더웠었는데 어쨌거나 잘 하고 와서 참 뿌듯했던 하루였던 것 같습니다. 그리고 뭐 and I did some shooting. 그 사격도 하고 이렇게 포복하고 이랬던 기억나는데 uh, I didn't shoot well. 그죠? And it turned out, you know, I'm not good at shooting. 뭐 사격에는 재량이 없는 걸로 판명이 난, 아, 있을 땐 잘 쏴는데 어, 뭐 항상 이런 변명을 하곤 하죠. <laughs> 그래서 그렇게 어, 이번 주를 좀 어떻게 보면 바삐 보내고 있습니다. 날이 계속 더워지잖아요. And the day is getting hotter and hotter. The day is getting longer and getting hotter these days. That's why I got my hair cut short yesterday. 어제 그래서 머리도 짧게 cut short, 짧게 자르고 그렇게 했습니다. 날씨가 의도도 많이 더워진데 이럴 때일수록 그 미지근한 물 같은 걸 좀 많이 마시시고 please stay hydrated, not stay dehydrated. So you should drink a lot of water. 당연히 물을 많이 드셔야겠죠. 그래서 항상 이렇게 체력 관리를 잘 하셨으면 좋겠습니다. 아시겠죠? 머리 짧은 게 이제 직방이 아, 머리 곱슬하다 보이겠네. 아, 짧은 게 참 maintain, 유지하기에는 참 좋은 것 같습니다. 여러분 지난 시간에 배웠던 표현 간단히 복습하면서 오늘 표현도 시작해 볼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지난 시간에 배웠던 표현이 뭐가 있었냐면은 네 안색이 좀 안 좋아 보인다 이 정도의 표현이 있었었거든요. 그래서 뭐 컨디션 이런 거 다 쓰지 마시고 그냥 look good 하게 되면 컨디션 좋아 보이는 거고 don't look good 하면 컨디션 안 좋아 보이는 이런 뉘앙스 있잖아요. 문장으로 한번 다 같이 빼볼게요. 니 좀 안색이 안 좋아 보인다, 즉 컨디션이 안 좋아 보인다. 영어는요.
You don't look so good. You don't look so good. 합치면은요. You don't look so good today. You don't look so good. What's up? You don't look so good. Are you okay? Is everything okay? You don't look so good. 뭐 이렇게 했을 때 그 dialogue 보면은 actually I'm not feeling well today. I'm not feeling well. Feel well 자체도 말 그대로 좋게 느끼다, 이게 말 그대로 컨디션 좋다 이런 뉘앙스거든요. 그래서 I'm not feeling well today. 이렇게 해서 아, 오늘 좀 컨디션 파이다. I have no energy. 오늘 뭐 힘이 영 없네. 도통 기력이 없네. 이렇게도 dialogue 짧게 만들었던 거 기억나시죠? 꼭 여러분 걸도 맹글어 가셨으면 좋겠습니다. I hope this session was helpful for you guys. 꼭 챙겨가셨으면 좋겠고요. 오늘 편 여러분 뭐를 준비했냐면 한글 하게 되면은 니 병따개 있나 정도의 표현 한번 준비를 해봤습니다. 그래서 제가 보통 이렇게 수업 준비를 어떻게 하냐면, 강의 준비 어떻게 하냐면은 보통 한 번에 한 dialogue 세트를 한 열 개에서 열한 개 정도를 제가 쭉 제가 리스트를 그 문장을 제가 하고 싶은 걸 뽑아서 적고 거기에 대한 이제 dialogue를 작성하고 그런 다음에 곧바로 강의를 찍는 게 아니라 그 외국인 친구한테 좀 친한 친구한테 교정을 먼저 받아요. 왜냐하면 아무래도 저는 you know, I'm not I'm not an English native speaker. 그 영어권 제가 이제 native가 아니잖아요. 그래서 아무래도 한국에서만 토종이기 때문에 당연히 교정을 좀 받을 필요가 있다고 보거든요. 아, 그냥 한국적인 표현 같은 게 좀 들어갈 수 있으니까 그런 교정을 받고 나서 이제 이렇게 하거든요. 그렇게 하는데 어, 뭐 병따개 이런 표현도 요번 주 표현도 좀 되게 좀 많이 활용할 것 정말 쉬운 단어인데 잘 안 떠오르는 그런 것들로 한번 준비를 해봤거든요. 문장 구성은 어려운 게 없으니까 한 개 한 개씩 잘 챙겨가셨으면 좋겠습니다. 그래서 오늘 표현, 니 병따개 있나 정도의 표현 제가 먼저 영어로 뱉어볼 테니까 잘 들어보시고 설명 들어갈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키워드는 물론 병따개가 영어로 의 활동, 병따개를 영어로 의 말활동, 그게 포인트가 될 텐데요. 잘 들어보세요. 대건아, Hey 대건, do you have a bottle opener? Do you have a bottle opener? 웃기죠? 다시 한번. Do you have a bottle opener? 자, 발음 드릴게요. 이거 opener, 이거 발음.
Opener, opener,
그죠? 다시 한번 해보면은 Do you have a bottle opener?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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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한 번 더 천천히. Do you have a bottle, bottle, a bottle opener, opener? 요것만 발음.
opener, opener.
그죠? 자, 이렇게 하시면 될 것 같아요. 영국식은
Opener, opener.
opener 이렇게 하는데요. Anyways, 오늘 그거 되게 really simple, really short 한데요. 일단은 앞에 문장은 do you have 이렇게 시작했어요. 말 그대로 갖고 있나 이런 식으로 시작을 했죠. Do you have? 니 갖고 있나? 그 다음에 오늘 키워드가 뭐가 되냐면은 병따개잖아요. 말 그대로. 그래서 병을 여는 것이 되겠죠. 그래서 한 개니까 일단 관사 a 쓰고요. A bottle, B O T T L이가 병이죠. A bottle. 그리고 병을 여는 거 이렇게 open 하는 것이니까 opener.
Opener. 이쁘나가 아니라 opener. 합치면은 a bottle opener. Do you have a bottle opener? Do you have a bottle opener? Do you have a bottle opener? 이렇게 된다는 거죠. 굉장히 짧은데 참 알고 나면 정말 쉬운 문장이죠. 어처구니 없을 정도로 쉬운 문장인데, 그래서 bottle opener 쓸 수 있다는 거. 요거는 말 그대로 여러분 병뚜껑 따는 겁니다. 뭐 맥주 같은 거 이렇게 탁 제끼는 거 있잖아요. 이런 데 쓰시면 안 되고 bottle opener 하시면 될 테고, 그 다음에 여러분 그 통조림 같은 거 보면 이렇게 이 꼭다리 안 달려있고 왜 이렇게 그, 그거 열어야 되는 거 있잖아요. 칼 같은 걸로 썰어서 그거, 그것도 그거만 캔 따개 그건 그냥 opener라고 하시면 돼요. opener. 그렇죠? 아니면은 뭐 여기 혹시 찾아볼까요? 뭐 영어로 한번 찾아보면은 실시간 구글 검색 한번 해볼게요. Can opener. 아, 이렇게 하셔도 되겠네요. 그래서 can opener 하시면 될 것 같아요. 생각한 게 맞았어요. 그래서 말 그대로 can 그걸 따는 거 can opener 하시면은 그 말 그대로 그 이제 통조림 것도 통, 통 이렇게 따는 거 된다는 것까지 알아가셨으면 좋겠습니다. 아시겠죠? 오늘 그 정말 어려운 거 없고 쉽죠? 곧바로 어떤 거 자세히 부탁해 잘 들어보시고 그런 다음에 dialogue 맹근 거 읽어드릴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My turn first, everyone. Listen carefully. You gotta listen very carefully, everyone. 잘 들어보세요. 아, 아, 나 이 숟가락으로 못 따겠다 이거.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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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 야, 대근아, 니 갖고 있나? Do you have 뭐를요? 병따개를. A bottle opener? 니 갖고 있나? Do you have 병따개를? A bottle opener? 합쳐보면요. Do you have a bottle opener? Do you have a bottle opener? I can't open it with this spoon. I can't open it with this spoon. 야, 이거 I can't bottle this cap. 야, 이거 내 병 뚜껑 숟가락으로 못 따겠다. 뭐 이렇게도 한번 준비를 해봤는데요. 요거보다 좀 더 활용도 높은 당연히 dialogue를 한번 준비를 해봤습니다. 들으시면서 감 잡아보세요. 이렇게 해보세요. Hey, dude. 야, 대근아, 마, 친구야, dude. I brought some beer and chicken. I brought some chicken and beer. 야, 내 치맥 오늘 한잔 하자. I brought some chicken and beer. 치킨이랑 beer, 그 beer랑 치킨 가져왔다. 저 헷갈려. 그래서 맥주랑 치킨 갖고 왔대. 병 맥주만 이렇게 가져오고 있어요. Oh, that's great. 야, 좋아, 좋아. 우왕굿, 좋아. I was actually hoping to have some beer. I was actually hoping to have some beer. 안 그래도 내 I was actually hoping 좀 기대하고 있었는데, 뭐 좀 하고 있었는데 to have some beer. 맥주 좀 먹었으면 싶었는데 이런 뉘앙스가 되죠. 그죠? Yeah, it's scorching hot today. 내 말이 it is scorching hot today. 오늘 진짜 완전 더럽게 덥다, 맞지? By the way, 야, 이건 못 따겠는데 이거 do you have a bottle opener? Do you have a bottle opener? 니 병따개 있나? 집에 병따개 있나? I have one. 어, 있지, 있지. 기다려봐. Wait a second. 기다려봐봐. 이런 식으로 해서 갖고 와서 틱 탁 따갖고 이렇게 탁 하고 바람 섞고 이렇게 먹으면서 이렇게 할 수 있는 상황을 한번 준비를 해봤습니다. 어, 좀 쉽게 뭐 이렇게 이해되시죠? 그래서 bottle opener, 혹은 can opener 이런 것들 다도 챙겨갔으면 좋겠다는 거 말씀드리고 싶네요.
여러분 턴 가기 전에 간단하게 발음 팁 좀 드리고 곧바로 넘어갈 수 있도록 할 텐데요. 일단은 뭐 발음 팁도 오늘 크게 어려운 게 없으니까는 그냥 쉽게 잘 따라 하실 수 있을 것 같아요. 일단은 do you have까지 하실 때 do you have 이렇게 하지 마시고 do you 먹는 것처럼 do you 이렇게 발음하지 마시고 do you have, do you have, H A V E잖아요. 그래서 have, V sound, do you have 이렇게 가져가시고 뒤에 a bottle opener 가실 때 관사는 일단 강세가 안 들어가죠. 그래서 a bottle, bottle이라고도 하지 마시고 B O T T L이 오는 말은 bottle, bottle. 그리고 뒤에 opener, opener 이렇게 하지 마시고 opener 약간 뿌 발음, 된 발음 하신다 생각하시고 P 사운드를 a bottle opener, a bottle opener 이렇게 해요. A bottle opener 이렇게 해도 알아들을 수 있겠지만 a bottle opener, a bottle opener 이렇게 요 정도 뉘앙스로 연습을 해보시면서 여러분 턴으로 뱉어보셨으면 좋겠어요. 아시겠죠? 감 잡으셨죠? Did you guys get that? 되셨죠? 자, 여러분 턴 한번 내뱉어볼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So now it's your turn, everyone. You guys basically have to speak out the sentence. 크게 한번 내뱉어 보시면 돼요. 세 번 갑니다. 야, 치맥 니가 또 뭘 좀 아네. 아이고야, 예. 근데 이따 애가 니 갖고 있나? 뭐를요? 병따개를. 니 갖고 있나? 뭐를요? 병따개를. 자, one last time 한 번만 더요. 니는 갖고 있니? 겨? 뭐를요? cash를, 현금을 아니죠. 병따개를요. Perfect, everyone. 잘했습니다, 여러분. Let's review. 정리해볼까요? Let's sum it up. 니는 갖고 있니? Do you have? Do you have what? You have what? 그죠? 병따개, 병, 병, 병따개. A bottle opener. 합치면은 Do you have a bottle opener? Do you have a bottle opener? Opener? O, opener, opener. 그죠? Do you have a bottle opener? 애드립이 생각이 안 났습니다. 그래서 Do you have a bottle opener? 이거 꼭 오늘 걸로 챙겨가셨으면 좋겠습니다. 그래서 오늘 표현 뭐 크게 어려운 거 없었죠? Do you have a bottle opener? 그 말 그대로 Do you have a bottle opener? Bottle opener 이거 넣어서 네 병따개 있나? 아니면 뭐 집에 병따개 있나 이렇게 조금 확장해 보려면 Do you have a bottle opener at home? At home만 붙이시면 되겠죠? 집에. 아니면 내 없다라고 대답하실 때는 I don't have any of it. 여기서 of it isn't 당연히 그 오프너에 I don't have any of it at home 하면 될 테고, 내 필요할까 싶어서 뭐 병따개 챙겨왔다 하려면은 뭐 I brought some bottle opener just in case we need it 뭐 이런 식으로도 just in case we need it 뭐 이렇게도 확장해 보실 수도 있을 테고요. 이런 식으로 다양하게 문장을 이렇게 뭐 varying sentences라고 하더라고요. 당장 당장 다양하게 이렇게 문장 구조들 확장시켜 보는 연습 많이 해보셨으면 좋겠어요. 저도 항상 연습하고 있는 게 그런 거거든요. 그래서 그 키워드는 bottle opener 요거 한 개 단어 한 개였지만은 야를 갖고 내가 알고 있는 문장 구조에다 이래저래 넣어보면서 내용을 확장시키시고 그다음에 가를 계속 활용하시려고 노력하시다 보면은 bottle opener가 외워지는 건 물론이고 기본적일 테고 나머지 뭐 <coughs> 영작 실력이라던가 아니면 그 내가 말할 때 쓰이는 그 structure들, 구조들이 자꾸 쌓이고 쌓이겠죠. 이런 연습들 꼭 많이 해보셨으면 좋겠습니다. 아시겠죠? 의도 오늘도 고생 많이 하셨고요. 다음 시간도 즐거운 팟캐스트 그리고 강의 가지고 찾아뵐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Make sure you, make sure you guys not to catch a cold. 감기 안 걸리시도록 또 조심하시고, 요런 날 또 감기 걸리면은 고생하죠. 그래서 항상 make sure not to catch a cold. 감기 안 걸리시고 조심하시고 즐거운 하루, 즐거운 하루하루들 보내셨으면 좋겠습니다. 고생하셨습니다. 전대건이었습니다. 바이바이.